자, A라는 점은 0,3이니까 찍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요 점이 A입니다. 그 다음에 B는 4,1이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4,1. 자, 여기에 B가 있어요. 그 다음에 C는 1,4, 1,4. 여기에 C가 있는 거야. 이렇게. 자, 그러면 삼각형 ABC입니다. 요렇게 됐고, 삼각형이 요렇게. 자, 이렇게 됐어, 삼각형. 자, 이 삼각형의 넓이를 누가 2등분한대요? 요 직선이 2등분 한다는 거야. 그쵸? 자, 그런데 이 직선이 y절편이 3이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 3 지나겠네, 3. 그러니까 0,3이잖아. 됐어요? 그럼 다 나온 거 아니야? 자, 어디 지나야 되는지 알아요? BC의 중점 지나야 되지 않을까요? BC의 중점? 이 중점을 약간 이렇게, 이게 이렇게 지나야 넓이가 2등분 되잖아요. 왜 2등분 되는지 아시지? 왜 2등분 되죠? 이게 이거잖아. BC랑 평행하게 이렇게 거보면 높이가 같아요. 요 삼각형의 높이, 요거, 요 길이, 요 삼각형의 높이도 이 길이란 말이야. 그쵸? 높이가 같고, 자, 이 넓이가 같다면 여기가 이 길이가 같아야 되겠죠. 그쵸? 중점 지나야 된다고요. 자, 그래서 중점 찾으면 되지. C가 얼마냐면, C가 0, C가 0,3이 아니라 C가 1,4. 그 다음에 얘가 얼마야? B가 4,1이니까. 자, 중점은 얼마입니까? 2분의 5, 자, 2분의 5네요. 2분의 5, 2분의 5. 됐을까요? 자, 그러면 얘가 요거 지나야 되니까, 자, 요 직선이, 요 파란색 직선이 얘를 지나야 되니까 y좌표가 2분의 5고요. X좌표가 2분의 5니까 2분의 5m 더하기 3 이렇게 되겠네요. 그쵸? 됐을까요? 자, 그러면 이거 이항하시면 2분의 5m. 자, 이거는 마이너스 2분의 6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될 거고, 양변에 2 곱하면 이렇게 없어질 거고, 5로 나눠주시면 m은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나오겠네요. 됐을까요? 자, 그래서 m값은 마이너스 5분의 1입니다.